안녕하세요. 부동산과 투자를 사랑하는 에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어, 투자의 기본은 근로소득이지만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에 scale-up이 가능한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주말에 책을 하나 읽었는데요. 어, 돈에 휘둘리지 않고 살아남는 열다섯 가지 시스템, 부의 전략 수업이라는 책이었어요. 그런데 이 책은 어, 굉장히 읽기 쉽고 술술 읽히는데요. 폴 포돌스키라는 분이 지으신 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 중에서 scale-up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어, 처음부터 근로소득으로 어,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스케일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뭐 변호사라던가 의사라던가 뭐 이런 직업군을 가지고 계시면 그분들의 역량에 따라서 그냥 열심히 뭐 잘하시면 그러면 그 직업으로 스케일이 커질 수 있는데, 대부분의 근로소득자들은 스케일이 커지기가 뭐 사장까지 간다면 모르지만 굉장히 힘들잖아요. 사실 부자가 되는 것의 기본은 어, 첫 번째 사업소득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투자소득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월급쟁이들이 근로소득만으로 어, 부자가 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어, 근로소득이 있어서 그걸 기본으로 하고 거기서 소득이 나오면 일정 부분의 투자를 계속해서 해서 반복해서 어, 부의 부를 쌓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건 뭐냐면, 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직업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과연 부자로 갈 수 있는 길이, 어, 길인가, 그래서 부자가 될 수 있는 직업인가도 고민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한 대기업의 부품으로 그냥 월급쟁이로 일을 하면서 내가 어, 십 년 후에 내 미소, 미래가 저 과장님이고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내 미래가 저 이사님이라면 그러면 그 부의 스케일을 늘릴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고요. 또 저도 부동산을 하면서 사실 올해 계속 부동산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 이 시간이 이제 남으면서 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직업이 scale up 할 수 있는 직업인지, 저도 이제 제 이 부동산 업으로 어떻게 하면 scale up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 이 책을 일요일 날 읽고 이틀 동안 고민을 하다가 어, 영상을 켰어요. Scale up을 할 수 있다는 건 내가 확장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부동산으로 확장할 수 있는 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어, 지금 전국의 개업 공인중개사분들이 이제 새로운 정부의 정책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 사실 부동산은 정부의 정책과 반대로 가면 안 되거든요. 정책과 함께 가라. 정책을 타고 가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출도 많이 규제를 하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부동산 scale up을 할 수 있을까? 저는 제가 있는 지역은 시화공단, 반월공단 배후도시로 원룸주택이라던가 상가주택 이런 수익형 부동산을 주로 하는 부동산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scale up 할 수 있는 방법이, 대부분은 부동산들이 아파트 쪽에 있으면 아파트를 전문으로 하고, 상가 쪽에 있으면 상가를 전문으로 하고, 토지 쪽에 있으면 토지만 전문으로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있는 부동산에서 내가 전문으로 하는 게 어, 꼭 원룸주택, 상가주택, 뭐 원룸임대, 투룸임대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확장을 해서 상가라던가 뭐 토지라던가 아니면 아파트라던가 뭐 다른 쪽으로 생각을 넓혀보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서울의 아파트 쪽에 부동산을 주업으로 하시는 사장님들도 그 고객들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아파트 쪽에 좀 막혀 있거나 아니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해서 나이가 좀 많으신 고객들이 있으시면 어, 노후 생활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고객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 부동산에 저희 쪽에 수익형 부동산을 또 알려드려서 어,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하고는 협업을 해서 공동으로 중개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저도 어, 서울 쪽이나 지금 막혀있는 뭐 강남 쪽이나 뭐 마포라던가 용산이라던가 이런 쪽에 어, 어, 저희 부동산을 알릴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러면 역으로 그쪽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들도 본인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저희 쪽이나 다른 쪽에 부동산을 또 같이 영업을 하시고 같이 알아가면서 협업을 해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는 어, 부동산으로 어, 더 scale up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제 뭐 어, 투자를 같이 한다던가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원룸주택이나 매매, 어, 상가주택을 임대를 하고 난 다음에는 그거를 서울에서 외부에서 아니면 뭐 부산에서 먼 거리에서 사셔서 관리를 하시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관리를 해드린다던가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scale up 할 수 있는, 제가 있는 자리에서 scale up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자리에서 있으면서 지금 이쪽 부동산이 좀 조용하다, 그리고 아파트 쪽이 좀 손님이 없다, 그러면 그럴 때 투자 물건을 찾아서 돌아다니시던지 아니면 부동산은 돌아다니는, 이렇게 다니면서 그 이렇게 일을 만들어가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토지 쪽에 뭐 구경을 가시던가 임장을 가셔서 어 공부를 미리 해놓으신다던가 아니면 저희 같이 어 수익형 부동산으로 와서 안정적으로 어 아파트를 뭐 이렇게 처분하거나 아니면 여윳돈이 있, 있는 돈으로 어 본인들의 노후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조언을 해주신다던가 그렇게 scale up을 하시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저희 업종은 제가 그렇게 이제 앞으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다른 분들 고민도 해야 되지만 실천도 해야 되겠죠. 근데 다른 분들도 같은 직업에서 내가 이 직업으로 scale up 할 수 없다면 어, 이걸 확장해서 부업으로 뭐 유튜브를 해보신다던가 아니면 틱톡을 해보신다던가 아니면 다른 블로그를 해보신다던가 이렇게 해서 확장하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자리에서 어, 제가 어떤 분을 봤냐면요. 저는 이제 부동산 쪽이니까 제가 어, 땅을 사서 이제 원룸주택을 짓는 그런 택지를 또 어, 매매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어, 처음에는 자기가 거기서 벽돌을 하나, 하나를 나르더라도 내가 직접 날라보겠다. 그래서 어, 거기에 일용직으로 이제 취직을 하셨어요. 그래서 벽돌을 나르면서 점심시간이라던가 쉬는 시간이라던가 이런 시간에 거기에서 미장을 하시는 분, 아니면 뭐 설비를 하시는 사장님, 아니면은 어, 싱크대라던가 이런 걸 하시는 사장님들하고 계속 친분을 쌓으면서 내가 처음에는 벽돌을 나르는 일반 직업이었지만 그 다음에는 또 그 다음에 작업장에 가서 또 따라가서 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따라가서 일을 하시면서 내가 건물이 지어지는 기초부터 땅을 구입해서 기초부터 건축하는 과정을 몇 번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일을 하시는 전기 사장님, 무슨 사장님, 전문 인력들이 투입이 되잖아요. 그분들하고 친분을 쌓아서 건축업자로 변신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라고 한다면 그냥 바리스타 자격증을 어, 심심해서 따, 딴 거예요. 그런데 바리스타 자격증으로 아, 대학을 가서 아, 내가 알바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커피숍에 카페에 알바를 했어요. 그런데 너무 성실하게 열심히 하니까 거기 거, 어, 점주로 어, 내가 이렇게 총괄을 하는 그런 걸 해주면 안 되냐 해서 거기서 이제 어, 맡아서 일을 하는 어, 점장이 됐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내가 그 점장이 돼서 들어오는 것, 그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리고 원가는 얼마가 되는지, 팔았을 때는 얼마가 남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자기가 해보니까 그 다음에는 자기가 한번 창업을 해보더라고요. 그렇게 자기의 자리에서 scale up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그런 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런 걸 고민해서 그 고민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생각했으면 한 가지라도 실천을 해보는 게 굉장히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이 돈에 휘둘리지 않고 살아남는 열다섯 가지 시스템 부의 전략 수업에서 제가 scale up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와서 내가 어떻게 이거를 접목할 수 있는지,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자, 현실에서 어, 직장인이라면 직장인으로, 저는 부동산인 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scale up 할 방법을 고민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고민을 해보시고 부자가 되는 어, 루트를, 그리고 조금씩 내 인생에서 조금씩 성장해 갈 수 있는 루트를 찾아보시는 고민을 꼭 하시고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